방제 하율이가 썼냐고요? 어? 무슨 소리예요?
하율이가 자기가 미녀 게스트라고 해달라던데? 이건 너 그 나중에 갈 때 머플러 이거 꼭 하고 가라.
아 뭐야, 생일 선물이야? 아 진짜.
어, 내가 챙긴 게 별로 없어가지고.
최고야.
좋은 일 누가 당하는데? 내가 하율이한테 배워가지고 배우면서 살이 좀 빠지고 있긴 해.
아 저 사람. 오빠 마늘 고추 먹어?
안 먹지.
파늘?
파도 안 먹지.
이게 뭐야? 그거!
알 보여? 알 모양 이렇게 딱딱딱 보여? 보이냐? 보여? 먹으면 먹는 소리 들려? 알 터지는 소리? 들려?
속이 터지는 소리가 들려.
오늘 의상 컨셉 뭔데?
그냥 입고 왔는데?
오늘 컨셉 괜찮네. 나도 그냥 입고 온 옷이야.
그래 보여.
새로 산 옷이야 이거.
저 MBTI가 바뀌었어요.
아니 얘 MBTI 바뀐 건 아니고 술 먹으면 기분 좋아지고 술 안 먹으면 기분 안 좋고 뭐.
오빠 ESFP지?
난 ENFP래.
동빈이랑 똑같네. 일단 우린 무조건 J가 나올 수 없어. J는 완전 계획. 우리 인생에 계획 없잖아.
나는 <laughs>
진솔 오빠는 뭐해?
나도 안 보면 존나 오래돼가지고 전화 한 통화 때려보자.
오빠 뭐해?
어, 나 누워 있는데?
왜 휴방하시는 거예요?
뭐 좀 쉬고 싶었습니다. 왜요?
왜 우리 때문이야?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화가 난 거는 집에 혼자 누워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
응, 나 생일이었는데?
언제?
진짜 쓰레기다.
나 밥 사줄게.
그래서 나도 사줄 거야 밥?
너 밥 사줄게.
그럼 수빈이는?
밥 사줄게.
우리 부모님도 가능해? 나 진솔이 결혼에는 무조건 갈 거야. 야, 누구랑 결혼할지.
오빠보다 빨리 갈 것 같은데?
근데 한 번 딱 만나가지고 잡혀갈 것 같은 느낌이야?
사고 쳐서. 오빠는 사고는 안 치는데 기회를 계속 호시탐탐 노리다가 이 여잔가? 저 여잔가? 계속 그거 간보다가 완전 늦게 가거나.
못 갈 수도 있다 이런 거구나. 나 수영을 너무 해보고 싶어.
나 물 무서운데 이제 수영할 수 있어.
어디서 뭔데?
친구들한테 강제로 배웠는데? <laughs> 물놀이를 하는데 진짜 얘들아 장난치지 마라고 했는데 <laughs> 이렇게 잡고서 꼬르륵 하잖아.
어떻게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서 꼬르륵 하는 거 있잖아.
어떻게 잡았다고?
이거 알아.
야 미케야, 형제 몰래 지금?
누구셔?
얘가 여자 마음을 1도 모르는 애야. 연애 훈수를 좀 둬주고 싶단 말이야. 도 찍어 간다? 아, 친구 좀.
수빈이 아마 방송 보면서 술 먹고 싶은데?
경빈아!
아니 수빈이는 야 경빈아 오늘 태양 오빠랑 술 먹을래? 아니.
야 씨발년아! 야!
장난이야!
아니 저때 몰카를 한번 제대로 당했다니까. 아 미래랑 이제 수빈 라인데 막 둘이 뭐 레즈래. 서로 좋아하는데 그딴 몰카 통할 것 같아? 내가 그때 열받았던 게 뭔 줄 알아? 수빈이 갑자기 오빠 우리가 얼마나 오빠한테 친하다고 생각해서 얘기해 주는 건데 <laughs> 이지랄 누가 안 통해! 오빠도 생긴 게 약간 맛없게 생긴 프로폴리스가 뭔데?
이거 프로폴리스야. 목 관리에 좋은 거라고 몇... 안 들려?
나는 뭐 어쩐지 나 배그할 때 아무도 플레이가 안 돼.
귀지가 많이 찼어. 귀지 때문이었네.
추파추스가 안주로 진짜 쩔어요. 내가 추천한 거 냉면이랑 추파추스.
그러니까 냉면에 슈파춥스를 먹는 거야.
아니지, 길잖아 면이. 존나 잘게 이렇게 다져. 숟가락 한번 퍼먹을 때 냉면 조금과 국물 한 번에 한 잔 가능. 먹고 추파추스 잠시 내려놓고 이렇게 하면 무한이야.
근데 오빠 집에서는 그 내려놓고 이게 안 되잖아.
그지?
내려놓을 때마다 이분이 털 앙냥냥, 리아 털 앙냥냥, 앙냥냥, 앙냥냥.
아니야 여기는 깨끗해. 짱구야 회전목마 틀어줘.
회전목마 OST 앨범을 재생할게요.
아니 회전목 짱구야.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이게 이거 설치해준 기사분이 지가 짱구라고 설정하고 짱구야 이거 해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때부터 쟤는 짱구가 돼버렸어. 짱구야 가시 틀어라. 짱구야 조광일 가시.
조광일의
또 어디 한번 버즈에 가시 틀어봐.
버즈의 가시를 재생할게요.
너는 지금도
다들 너무 반갑습니다.
너 남자 옆에 못 앉아?
저 약간 좀 그거 있어요. 남자를 좋아하지만 남자 막상 옆에 앉으면 부끄러워서 손 아무것도 못.
아니, 아 지랄하네 그냥.
아 리얼로 진짜 리얼이라고 이거.
아! 나도 뭐 다이어트 중이라서 나 이거 안 찌는 안주로만 골랐어. 응.
아깝지?
아니 말하지 마. 나 지금 다이어트 너무 빡세게 먹으면 토해 진짜. 나 거식증 왔거든.
아, 나 거식증 좀 제일 싫어해.
아, 씨발놈 안 되겠다.
<laughs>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생각을 하지 거식증 오기까지 만들어 도대체 왜?
열심히 했잖아. 한 60. 너랑 얘기 안 해. 나 얘랑 얘기 안 해요.
아 여기 아니 여기 알았어.
나 진지한 얘기 해가지고 대화만 하네.
진정.
탱탱이 진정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먹어볼게. 오늘 하루 한 끼밖에 안 먹었어.
하루에 한 끼를 겹쳐서 먹을 거면 삼시 세 끼를 먹는 게 낫지 않나?
얘네 둘 중에 누구 내일 한 명 방송 못 키면 뭐 둘 중 하나 죽인 걸로.
오빠 좋아해요.
사랑해.
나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솔직히 우리 친하죠?
난 진짜 친해.
개인적으로 카톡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아니 이제 이게 어려워.
카톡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 나는.
아니 애초에 너 번호가 없는데 카톡을 어떻게 해.
카톡할 그게 없어. 우리 진짜 친하거든요.
아니
자주 만나는데 번호가 없어. <laughs>
나는 내가 친해져서 친한 게 아니면 번호 잘 안 따.
나도요.
응, 상관.
ENFP! 아 근데 미안한데 오빠 마시고 말해 마시고 말해 마시고 말해라 마시고
경민이 이제 방송 오케이. 경민 편장하세요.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 내가 방금 따라서, 아니 방금 따라서 내가 니가 따라주려고.
말해 마시고 말해라. 내가 언제 따랐어요? 나 못 봤어요.
맞죠?
뭘 걸면 돼? 불알 걸면 되잖아.
라이브 없어서 서운해가지고.
편해 맞아. 그럼 너도 불알 달아줘. 오늘 뭐였는지 알아? 술 먹방을 좀 많이 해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었단 말이야. 너네한테 약간 도움을 청하듯이 약간
나 술 먹방 전문 BJ인데.
응.
도움 1도 안 돼. 오늘 망했어.
미안해요 오빠. 우리 때문에 집 가라고 하면서 바로 집
미안해.
아니.
갈게요. 미안해요 진짜로.
잠깐 꺼줄게.
탱탱이는 찐으로 잘생겨서 술 먹방 성공하기 힘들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거 찐 걱정이야 진짜. 내가 누구 꼬시면 어떡하지?
넌 친구도 블랙해야 돼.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혼자 다른 거 냈으니까 빨리 혼자 마셔.
빵.
아 경민아 너 따라와봐.
왜냐면
너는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내 찐찐해.
따라와봐.
다른 거는 사람이 원래 마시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경민아, 저 오빠는 진짜 이빨 두 개 뽑아버려.
대신에 뺀 거 우리 부모님한테 보내주세요.
가.
엄마. 오빠 여기 층간소음 있어요?
아 없어. 근데 블루투스 마이크가 없어.
블루투스 마이크.
둘 다 없는 거야.
뭐야, 그럼 있는 거 말해줘.
너가 있잖아.
그만해.
아 근데 나 이렇게 너무 취한 모습을 얘네들한테 보여주는 게 처음인데.
아, 이게 취한 거야?
아니 나 하나도 안 취했어. 취해보고 싶긴 해.
나 진짜 탱탱 오빠 자리 한 번 바꿔보면 안 되냐?
괜찮아 너는?
아 잠깐만. 아, 나, 옆에 오자마자. 약간 한 번 더.
나 너 안 좋아해. 너무 좋아하지 마. 귀여워 그냥.
주접 떨고 앉아있네. 아우 아우.
네.
오빠 BJ 아니었으면 우리가 술 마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사람의 뼈를 때려버리면 어떡하냐?
따라와봐. 우리 너무 많이 먹었다.
진짜 힘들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 진짜 힘들어.
아, 씨발로라.
아, 왜 이렇게 울어?
일단 마셔라. 아니, 원래는 내가 이제 누구 술을 안 먹이는 스타일이야. 이건 마실 수 있겠네.
태연아, 너 이렇게 자꾸 까불 거야?
뭐. 아니 맞짱 뜰 거면 마시고 맞짱 떠.
아니 근데 제일 한심한 게 지금 니네 둘 싸우는 게 술 한 잔 대면서.
아니 따로. 근데 미안한데 이번에 싸우고 넌 지금 계속 안 마셔서 네 혼자 했대.
그래 너는 제일 족밥이라서 안 끼고 있는 거야. 대가리들끼리 한잔 하자.
나 근데 진짜 힘들긴 하다. <laughs>
아, 간다잖아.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오늘 진짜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어요. 잠이 안 오고 해가지고 딱 마시고 자려고 했던 건데.
영민아, 오늘 진짜 너 왜 와줘가지고 나 진짜 너무 반가웠다고.
왜 와줘가지고 반가웠다고? 간다잉.
아 영민아 조심해.
귀 좀 누워봐. <laughs> 한번 보자, 한 번만.
아 파라 귀가 너무 시원하다.
아, 뒤질래?
기존.
아, 아니, 아직 파지도 않았는데 왜 팠다고 해?
야 좋아. 좋은데요? 이거는 다 할 수 있는 거고 너에 대한 협찬만.
아, 일어나.
아씨.
뭐 아씨야. 뒤진다. 빨리 방거 자. 막바 으깨버린다. 방거 자라고 병신 새끼야. 지랄 하지 말고 감기 걸리지 말고 어디서 뱃살을 보여주고 앉아있어. 빨리 방가서 자라고.